자, 반대쪽에 가야 돼요. 자, 김세아 바짝 압박해야 돼요. 저럴 때는 우리가 배웠거든요. 상대 진영에 있을 때 압박해라. 됐어요. 아!
정윤아, 송승준 뚫고 나갑니다.
송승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Back, back, back. 송승준 뚫고 나갑니다.
송승준.
송승준, 아, 윤서아, 조준. 자,
와, 4, 4, 9, 와, 오케이! 오케이!
송승준, 아, 윤서아, 조준.
오케이! 자!
자, 세아, 세아, 골대까지 뛰었다 오른발 슛! 골대까지 뛰었다 오른발 슛!
제발 놀아 놀아 서야.
뛰었다 오른발 슛! 흘러나오고요. 다시 오른발!
야!
흘러나오고요. 다시 오른발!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겨! 아, 이겨! 무슨 일입니까? <laughs> 때려!
김세아 때려야 되는데요.
때려! 때려! 때려요! 지우마!
이지음 박스 안쪽에서 아, 흘러나왔습니다.
지우마!
지금
자, 김서율 됐어요!
김서율 안쪽 밀어줬고요.
아, 유나, 유나, 유나!
그대로 일단은 걷어냅니다.
나이스! 나이스 수비!
좋아 좋아.
유나야, 유나니 잘했다.
정유나! 정유나!
지금 너무 좋아 서야 위치 잡자. 오케이 오케이 서야.
지금 저희가 봤던 대로 상대 김병관 골키퍼 몇 번의 선방으로 실점을 막았어요.
두 골을 막았어요.
와.
두 골을 막았어요, 지금요. 와, 김병건 키퍼가, 야.
와우. 야, 잘하네.
Go!
스로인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김세아.
자, 김세아.
오케이, 오케이!
김세아.
자, 김세아 좋아요. 자, 일어나야죠.
두 명 사이 넘어졌는데요.
자, 모여 있어요, 모여 있어요. 가면 돼요. 이거 가면 돼요.
뺏었고요. 김서율 수비 하나 반대쪽 벌려주는데 김세아입니다.
가면 돼요. 자, 옆으로 내주고 좀 길었어요. 잡아놔야죠. 자, 김세아 잡아놓고 타탑 때려야 돼요.
오케이! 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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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갔다. 아!
그렇지. 이거. 이거.
때려! 때려! 선제골 불꽃소녀!
자, 김서율! 김서율!
아, 이렇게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불꽃소녀 축구단입니다.